대다모 회원 여러분들은 조기 발병되는 남성형 탈모증이 어떤 위험 요인에서 오는지 아시나요? 남성형 탈모증이라 불리는 에이지에이는 남성의 팔십 퍼센트까지 영향을 미치는 가장 흔한 형태라고 하는데요. 주로 사춘기 이후에 나타나며 삼십 세에 분명하게 나타나는 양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국제 피부과 연구 저널 사이트인 아이제이오알디에서는 조기 발병 남성형 탈모증에 관해 어떤 위험 요인이 있는지 연구 사례를 게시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조기 발병 남성형 탈모증이 훨씬 더 일찍 시작되며 심지어 이십 대 초반에 에이지에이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가족 중 흡연, 알코올 소비 및 에이지에이의 유병률과 같은 위험 요소가 조기 발병에 기여하는 것으로 간주되는데요. 이 연구는 병원 기반 연구로서 성인 남성에게서 에이지에이의 유병률을 추정하고 위험인자를 결정하기 위해 실시되었습니다. 피부과 오피디에 참여하는 십팔 세 이상의 총 백삼 명의 환자가 연구에 포함되었는데요. 연구 모집단에서 육십팔 퍼센트의 환자가 이십일 세에서 삼십 세 그룹이었으며 흡연과 에이지에이 발병 연령 사이에는 연관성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알코올 소비의 병력이 있는 환자 칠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발병의 조기 연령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가족성 에이지에이의 유병률은 육십팔 퍼센트에서 나타났으며 모계보다 부계 상속이 더 많았습니다. 관련 전신질환은 환자의 십이 점 육 퍼센트에서 나타났으며 고혈압이 가장 흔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안드로겐 탈모증인 에이지에이는 젊은 인구에서 매우 흔한 증상이라는 건데요. 남성형 탈모증의 조기 발병은 환자에게 불안을 유발하기 때문에 탈모에 더욱 기여하게 됩니다. 이 질환의 조기 관리를 위해서는 가족력의 존재나 흡연 및 음주와 같은 환경적 요인이 질병의 원인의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미리 고려해보고 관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이처럼 조기 발병되는 남성형 탈모증은 생각보다 젊은 층에서도 발병이 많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 발병되는 남성형 탈모증에 대해 미리 알아두고 대비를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한편 국립생명공학정보센터인 내셔널 라이브러리 메디슨에서 청소년에게 발생되는 조기 남성형 탈모증에 대한 연구 논문이 게재됐습니다. 남녀의 안드로겐성 탈모는 흔한 질병이지만 젊은 개체군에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물리적 외모는 청소년들에게 매우 중요하며 탈모 초기 시작에 대한 관리도 중요합니다. 조기 남성형 탈모증이 젊은 계층에서 발생할 경우 그 스트레스나 고통 및 불안 정도가 더 높기 때문에 해결하려는 움직임도 활발합니다. 하지만 기능장애를 동반하는 조기 발병 남성형 탈모는 성인보다 그 증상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전문병원에서 전문 임상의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고 시작할 필요성이 높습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열네 살의 여자 청소년과 열다섯 살 남자 청소년을 대상으로 국소용 미녹시딜을 일 밀리미터씩 도포했고 하루에 두 번씩 두피를 건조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 연구에 참여한 청소년의 약 십오 퍼센트가 이 해결책에 대한 효과를 받고 조기 남성형 탈모를 가진 사춘기 청소년들에게 잘 용인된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미녹시딜은 머리카락 숱이 적어지는 것을 늦추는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피나스테리드는 열여덟 세 이하의 남자들에게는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했습니다. 또한 초기 사춘기 조기 발병 탈모증의 치료에서는 이 약물의 효능과 효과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이 해외 커뮤니티인 레딧에 게재됐습니다. 조기 발병 남성형 탈모증에서 산화 스트레스의 역할이라는 제목의 게시글이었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조기 발병 에이지에이가 있는 젊은 환자에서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함을 발견했습니다. 에이지에이의 병인 발생에서 산화 스트레스의 역할에 대한 추가 분자 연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또한 국소 또는 전신 항산화제가 특히 젊은 환자의 에이지에이 치료에 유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글을 본 외국인들은 조기 발병 남성형 탈모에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연관이 있다며 주장하고 있었는데요. 에이지에이가 스트레스를 증가시킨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전체적으로 노화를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점들이 연구에서 고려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연구에서 상당한 차이를 발견할 정도로 공격적인 노화를 일으키지는 않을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맞지만 이것은 표준적인 감정적 스트레스가 아니라 산화적 스트레스를 의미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항산화제를 복용함으로써 무효화됩니다. 이것은 당신의 기분이나 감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렇듯 조기 발병 탈모증 관련 연구 사례들을 알아봤는데요. 청소년기에서의 치료 방법 등 다양한 분야로 연구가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조기 발병 남성형 탈모증은 아직 정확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았지만 질환 발병 이유 등을 알게 되면 초기에 보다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결국 조기에 발병되는 남성형 탈모도 임의로 치료를 하기보다는 꼭 전문 병원을 찾아가 정확한 진단을 처방받으셔야 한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젊은 나이에 찾아온 남성형 탈모증으로 인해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앞으로도 더 나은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대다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